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2035년까지 새로운 가스 구동 자동차의 판매를 금지하는 캘리포니아주의 획기적인 규정을 막은 미국 상원의 표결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승주 기자가 새크라멘토에서 전합니다.
뉴섬 주지사는 24일 이 조치를 불법과 위헌적 공격이라고 규정하며 법정 싸움을 벌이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2020년에 2035년까지 판매되는 신차의 최소 80%는 전기 자동차, 최대 20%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어야 한다는 계획을 처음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한 달 전인 작년 12월에 이 표준을 시행하기 위한 주정부의 면제를 승인했습니다. 화석연료를 2배로 줄이려는 트럼프의 광범위한 노력의 일환인 상원의 결정은 캘리포니아의 공격적인 전기 자동차로의 전환과 캘리포니아주의 광범위한 기후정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22일 미국 상원에 대한 날카로운 질책에서 2035년까지 새로운 가스 구동 자동차 판매를 금지하는 캘리포니아주의 획기적인 규정을 뒤집으려는 의회의 불법적 움직임에 맞서 싸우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러나 연방 상원은 또한 트럭의 배기관 배출과 스모그를 형성하는 질소산화물 오염을 억제하는 캘리포니아의 규정을 차단하는 두 가지 결의안도 통과시켰습니다. 뉴섬과 주대기 규제 당국은 캘리포니아의 규정을 유지하기 위해 소송을 제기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캘리포니아 법무장관 롭 본타는 공화당 의원들이 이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불법적인 절차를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상원에서 통과된 이 규칙을 뒤집는 법안은 이제 백악관으로 향하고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트럭의 배기관 배출과 스모그를 형성하는 질소 산화물 오염을 억제하는 캘리포니아의 규정을 차단하는 다른 두 가지 결의안과 함께 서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이승주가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승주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현대차가 미국 조지아주에 세운 전기차 공장이 본격 가동된 지 한 달 만에 조지아주는 직접 현대차를 위한 전용공항을 세워주기로 하고 결정하고 시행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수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 조지아 주정부는 현대 자동차를 위한 전용공항 건립을 직접 나서서 법안 통과, 예산 배정, 위원회 구성까지 모두 마쳤다고 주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사실상 현대차 맞춤형 공항이 조지아주 한복판에 들어서는 셈인 것입니다. 공항 이름은 리치먼드 힐 브라이언 카운티 공항으로 명칭을 정했으며 총 사업비는 약 8천만 달러, 한화 약 1,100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계획하고 있으며 이 건축에 따른 비용은 조지아주가 56%, 연방정부가 44%를 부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전용 공항이 세우기 전인 기존에는 인근 서배너 국제공항을 이용했지만 여객 위주 공항이다 보니 물류 처리가 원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현대차 외에도 LG에너지솔루션과 협력업체들이 몰려들며 항공편 지연도 잦아졌었습니다. 결국 조지아주는 아예 새 공항을 짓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조지아 주지사인 브라이언 캠프는 현대차그룹 혁신에 올인하겠다는 말을 남긴 지 불과 한 달 만에 공항 건설 법안에 서명했다는 것에 미국 정부와 조지아주의 의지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경제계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따라서 이 법안은 서명과 동시에 효력이 발생했고 공항 건설을 위한 관리위원회도 곧바로 구성됐습니다. 해당 위원회는 공항 부지를 매입하고 장비를 운영하며 필요한 모든 시설을 책임지게 됩니다. 더구나 이 공항 관련 법은 다른 주법보다 우선 적용되며 그만큼 속도와 실행력을 강조한 조치라고 부연했습니다. 더불어 공항 역시 기존의 여객 중심 시설과는 결이 다릅니다. 사람을 태우는 기능을 넘어 부품과 배터리, 원자재 같은 산업물류의 대규모 수송까지 고려한 설계가 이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현대차의 전기차 생산과 공급망을 위한 전용 물류 허브가 만들어지는 셈입니다. 이 정도면 국가급 인프라를 기업 하나를 위해 짓는 수준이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조지아주가 현대차를 위해 내놓은 지원은 이것뿐이 아닙니다. 공장 부지 제공, 도로 및 전력 인프라 구축, 세제 혜택, 설비 도입 지원, 투자소득 공제까지 총망라됐습니다. 여기에 조지아주의 법인세율은 5.75%에 불과합니다. 한국의 법인세 최고세율인 24%와 비교하면 체감 차이는 더욱 큽니다. 이 같은 전폭적인 지원에 힘입어 LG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한 주요 1차 협력사들도 조지아주에 속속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현대차 공장을 중심으로 관련 산업이 빠르게 확장되며 하나의 거대한 생산 네트워크가 형성되고 있는 셈되는 것입니다. 이는 특정 기업 한 곳의 유치를 넘어 지역 전체의 경제 구조를 새롭게 재편하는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관건은 이 공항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작동하느냐입니다. 현대차를 등에 업은 조지아주의 이례적인 선택은 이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이 파격적인 결과가 한국에 있는 기업체들이 각 노동조합의 끊임없는 파업 사태에 진절머리를 앓고 있는 기업체들에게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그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상 강수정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강수정 기자. 다음은 Kumc TV 칼럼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Kumc TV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실 모르는 국민선동과 언론의 침묵, 이대로 가면 국민들만 더 고통받는다는 제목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담당에는 저희 TV 대표이시고 주필이신 최마틴 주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발언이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커피 한 잔의 원가는 120원이라는 발언을 두고 논란이 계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체 현실을 전혀 모르는 발언을 하면서 그는 국민들이 배고파서 마트에서 식품을 훔친다는 식의 발언을 하며 현 정권의 경제 정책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발언의 내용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이재명 대표가 현실을 얼마나 모르고 있는지 또는 알면서도 국민의 감정을 선동하려는 의도가 얼마나 노골적인지를 우리는 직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국의 요즘 마트에서 도난 사고가 늘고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단순히 정권의 무능 때문이며 국민이 굶주려 절도에 나설 수밖에 없다는 식의 1차원적 프레임은 국민의 삶을 진심으로 이해하는 태도라기보다 정치적 이익을 위한 국민선동으로 읽힙니다. 실업, 복지, 세금, 임대료 등 복합적인 사회경제 문제를 단순화해 정권 탓으로 몰아붙이는 전략은 오히려 우리 국민들을 얕보는 처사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주요 언론들은 이재명 대표의 이 같은 발언에 대해 거의 비판하지 않고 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침묵을 하고 있는 언론들의 과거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아직 대선 후보였을 시절 파 한 단의 가격을 몰랐다는 이유만으로 얼마나 많은 언론들이 그를 몰아세웠습니까? 서민 경제를 모른다, 생활 감각이 없다, 국민과 단절된 후보라는 비난이 넘쳐났고 거의 한국의 언론들은 조롱과 풍자의 기사도 쏟아졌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왜 조용한가? 한 정치인은 가상의 굶주린 국민을 등장시켜 마치 지금 당장 전국이 아사 직전에 처한 것처럼 과장하는 발언을 하고 있는데도 특정 언론들은 이를 현실을 직시한 발언이라며 옹호하거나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언론의 본질적 기능인 권력 감시가 실종된 상태입니다. 보도의 형평성과 기준이 사라지고 정치 성향에 따라 잣대가 달라지는 것은 민주주의를 가장 위협하는 요소인 것입니다. 결국은 대한민국이 망한다면 왜곡 보도와 편파 보도를 하고 있는 언론들도 한몫했다는 국민들의 지적에 변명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국민들은 지금 누군가의 감정적인 언어나 극단적인 프레임이 아니라 실질적이고 책임 있는 대안을 원합니다. 만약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이처럼 무책임한 언어로 국민의 불안을 부추기고 이를 아무런 검증 없이 받아 적는 언론의 편향 보도 속에서 우리가 다시 대통령을 선택하게 된다면 앞으로의 대한민국은 과연 어떤 길을 걷게 될까? 이재명 대표의 발언에서 드러나는 무지와 단편적인 현실 인식은 정책보다 감정으로, 해법보다 선동으로 나라를 이끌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를 키울 뿐입니다. 국민의 삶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마트에서 절도를 저지를 만큼 힘든 사람도, 가족을 부양하며 하루하루 버티는 수많은 시민들도 감정적인 위로보다 실질적인 정책과 책임 있는 국가 운영을 바라고 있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국민 생활의 깊이와 구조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정치인을 그저 말 잘하고 감성적인 언어에 능하다는 이유로 대통령으로 다시금 선택한다면 지금보다 더 참담한 현실이 우리를 기다릴 것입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삶을 책임지는 사람이지 대중의 불안과 분노를 자극해 정권을 쟁취하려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지도자를 선택해야 할지, 언론은 지금 누구를 경계하고 무엇을 바로잡아야 할지를 스스로에게 묻고 더 늦기 전에 바로 찾아야 합니다. 이번 선거는 역대 대한민국의 자유대한민국으로 성장하느냐, 아니면 또 다시 중국과 북한에게 주권을 빼앗기며 후진국의 나래로 떨어질 것인가 하는 갈림길에 중차대한 위치에 서 있음을 똑바로 보고 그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 칼럼을 마치겠습니다. 담당의 최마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Kumc TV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사람의 의견으로 뉴스를 진행하는 것을 지양하고 정론에 근거하고 미래에 대한 소식을 타인보다 한 걸음 더 빨리 여러분에게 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저희들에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을 설정해주신다면 저희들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많은 후원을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